안녕하세요. 이월의 선관 이월입니다. 오늘은요, 피해야 될 남자의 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특히 우리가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통계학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 관상학 또한 그 사람의 인생과 성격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파악도가 좀 빠른 학문이기도 합니다. 환경과 심상에 따라서 좋게 바뀌기도 하지만 나쁘게 바뀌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 관상학인데요. 이 관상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중요하고, 보통 인연성은 끼리끼리 많이 만나게 돼요. 운기가 좋은 사람이라면 운기가 좋은 사람들과 엮이게 되고, 내가 운기가 좀 나쁘다면 운기가 나쁜 사람들끼리 엮이게 되는데, 다만 제가 조금 더 어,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운기가 안 좋을 때 만난 인연성입니다. 운기가 좋지 않을 때 만나게 되면요, 어, 그때 이제 별로 좋지 않은 인연과 인연을 맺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풍파가 다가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인연성을 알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관상, 이 피해야 될 관상편을 참고하셔서 내가 앞으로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될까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깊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남성분들을 볼 때 좀 자주 많이 보는 부분들인데요. 여성분들이 이 부분을 보시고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해야 될 관상 중에 첫 번째는요, 바로 미간을 봐야 됩니다. 미간을 왜 볼까요? 미간 이렇게 깨끗하고 이쁜 사람들도 있지만 더러 미간이 좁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봐야 될 부분은요, 이 미간이 좁으신 분들이에요. 미간 안에 깨끗하게 이렇게 털없이 반듯하게 나 있다면 좋아요. 넓이도 적당해서 얼굴 비례해서 넓이도 괜찮다면 괜찮지만, 미간이 좁으신 분들은 성정이 조그맣고 그릇의 크기가 조그맣기 때문에 어, 여자친구라던가 와이프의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그릇의 크기가 좀 좁을 수가 있어요. 물론 여성분들이 다 품어주신다면 너무 좋지만 남성분들의 미간이 이렇게 적게 되면요, 여자친구의 이런 어떤 요구라던가 어떤 싸움에서의 절대 이렇게 마음을 크게 내지 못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미간이 좁은 건요, 속이 좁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만약 이렇게 미간이 여성분들도 똑같은 거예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미간의 넓이가 적당하지 않고 털이 듬성듬성 나 있다면 이제 눈썹 칼로 제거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적당히 벌어져 있는 이 미간이야말로 마음의 넓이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지요. 여성분들, 남성분들 똑같은 기준이기 때문에 이 미간, 이 미간을 잘 확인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미간이 이렇게 작은, 이렇게 좁은 남성분들은 아, 뭔가 여자친구랑 다툼이 있을 때 잘 받아주긴 힘들겠다, 마음의 크기가 좀 좁아서 싸울 일이 좀 많겠다, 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너무 넓어도 좋지 않아요. 항상 모든 것은, 어, 평균, 이런 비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간이, 미간이 너무 좁다 하면은 조금 의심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눈썹입니다. 눈썹은요, 우리가 아, 가지런하고 결이 바르게 있는 것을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제 남성분들 이제 눈썹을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자기 주장이 강하게 털이 마구마구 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털이 좀 억세다고 해야 되나요? 좀 뻗이다고 해야 되나? 이 털이 좀 가지런하기보다는 좀 뻗인 느낌의 자기 주장이 좀 강한 털들이 간혹 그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눈썹이 진하고 이렇게 털이 가지런하지 못하고 뻗이게 되면요, 굉장히 지기 싫어하고 독불장군의 심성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눈썹의 결과, 눈썹의 모질에 따라서도 아, 이 사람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겠구나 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존심은 물론 중요합니다. 자존심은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긴 하지만 내 여자에게도 자존심을 부릴 확률이 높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도 모자른데 이렇게 약간 자존심 강하고 자기의 프라이드를 조금 더 우선시하는 분이라면 가정을 꾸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눈썹이 가지런하고 결이 이렇게 풍부하다면 아, 이 사람은 그래도 조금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있겠구나. 어느 정도 내가 대화를 하거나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도 받아들이는 힘이 있구나가 되지만, 눈썹이 좀 뻗이고 진하게 되면 지기 싫어하는 성향 때문에 장비 성향이 되거든요. 이제 삼국지의 장비 성향이 되기 때문에 폭력 성향이 내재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연애 때는 그런 성향을 잘 몰라요. 아, 이 사람 성격 좀 있구나, 이 정도에서 끝나지만 결혼 생활을 할 때 그 부분이 본격적으로 나온다 생각하면 끔찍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드시 눈썹 부분들도 결이 정리가 되어 있는지, 만약에 뻗이게 났다면, 어, 관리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가는 입술입니다. 가는 입술, 어, 되게 가는 입술, 어, 어떤 느낌인가요? 가는 입술은 사실 뱀의 입술입니다. 뱀의 입술, 새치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뱀이라고 하는 이런 무령 자체는 굉장히 지혜롭고 예술적인 방면에도 뛰어나지만 단편적으로 이 뱀의 무령이라고 하는 것은, 어, 속닥속닥속닥 하는 부분들이 커요. 이 얘기는 뭐냐면 가는 입술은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이 많기만 하면 괜찮지만 이게 비밀이 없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이제 연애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마구마구 이야기를 다 할 수가 있어요. 느낌적으로 얼굴을 봤을 때 좀 가늘다 싶으면 이 부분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는 입술은 말하기를 좋아하고 비밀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든 다 새나갈 수가 있어요. 특히 연애할 때 우리가 얼마나 어, 비밀이 많겠어요. 연애할 때 서로에 대한 비밀 이야기들도 많이 공유를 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되기 때문에 서스름 없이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들을 지키기가 어려운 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이 가는 것은 피해야 되겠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눈의 모양입니다. 눈 중요하죠. 항상 관상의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거의 눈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 눈, 눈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조금 신경 쓰는 부분들, 주관적으로 신경 쓰는 부분들이기도 한데요. 바로 도화안입니다. 이쁜 눈 너무 좋지만 내 남자가 너무 이쁜 눈이면 조금 그래요. 도화안은 이제 남성분들이 도화안을 갖게 되면 또 유혹에 약하거나 잦은 이성과의 만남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화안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가정을 이루고 싶다, 나는 이 사람과 한평생을 같이 하고 싶은데 나를 좀 불안하게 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도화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도화안, 이 눈빛 이렇게 내려가 있고 또 끝이 이렇게, 어, 그늘져 있으면서도 이렇게 이성을 유혹하는 듯한 이쁜 눈을 보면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불안함도 같이 찾아오더라고요. 아, 나 말고도 저 눈을 보고 이쁘다, 멋있다라고 느낄 만한 사람들이 많겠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화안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삼백안, 사백안입니다. 삼백안, 사백안은 뭐 직업적으로 의사이신 분들 뭐 어느 정도는 커버가 가능할 수 있지만 삼백안, 사백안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속을 알 수가 없고 좀 냉정한 관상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가정을 꾸리고 만약에 자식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조금 냉정한 그런 남편상이라면 조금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삼백안, 사백안은 또 속을 알 수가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눈의 모양이 어느 정도는 평균적인 게 가장 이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눈 음양안이죠. 짝짝이인 경우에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이런 짝짝이 모양은 후천적으로 내가 너무 피곤하거나 하면은 쌍꺼풀이 더 지거나 사라지거나 하면서 음양안으로 바뀌는 경우들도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눈의 생김새가 다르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마음의 이중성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음의 방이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이성들을 또 넣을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눈의 모양을 보고도 그 사람이 성격이 유한지 부드러운지, 그리고 조금 더 강한지 주도적인지 외향적인지 등을 우리가 좀 추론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눈의 모양이 조금은 어, 도화안이라던가 혹은 약간의 그런, 어, 이중성을 많이 띠거나 하면은, 어, 계속 끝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백 세 인생이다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할 때, 시작할 때 이 부분을 염두하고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은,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은요, 턱을 봐요. 이제 내려오죠. 턱을 볼 건데요.
너무 V라인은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관상에서의 V라인은 이제 말년이 고독해지고 빈곤해지는 상을 우리가 턱을 보면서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아이돌들도 한번 볼게요. 굉장히 V라인이에요. 이뻐요. 하지만 이제 그들의 말년은 조금 어, 전성기 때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턱을 이렇게 수술한다거나 혹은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많이 해서 이렇게 계속 야위게 하는 것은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내 남편의 말년이 안 좋다라고 하면 듣는 것만으로도 혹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인지해서 턱이 그래도 조금은 조금 이렇게 너무 너무 이렇게 뚱뚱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이렇게 부드러움은 있는, 좀 동그라미 조금 음, 풍족함이 있는 그런 얼굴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턱은 이 턱은 또한 돈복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한 그릇이에요. 그릇인데 어, 이 표, 이 턱이 뾰족하면은 내가 받아들일 그릇이 작겠죠. 이게 또 돈복이랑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목이 너무 얇은 남성분들은요, 어, 기가 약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두꺼운, 목의 두께가 좀 강한 그런 분들을 또 선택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피해야 될 남성의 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 또한 주관적으로 그 부분을 아주 유심하게 보면서 이제 남성분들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하시고 중점을 두고 남성분들과 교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월의 선관이었습니다.